TCBS 추수감사절입니다. 네, 일 번 읽겠습니다. 추수감사절은 미국에서 시작되었지만 추수감사절의 의와 정신은 성경에 근거하고 있습니다. 성경의 모든 절기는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구원하시고 인도하시는 사건을 기원하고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하는 내용을 담고 있습니다. 특히 추수감사절의 뿌리가 되는 맥추절은 한 해 동안 하나님이 주신 소득에 감사하는 절기입니다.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은혜들을 말해보세요. 네, 추수감사절은 미국의 절기입니다. 미국 선교사들이 우리에게 전해준 절기예요. 미국의 역사 어, 아시는 것처럼 유럽에, 특히 영국의 청교도들이 배를 타고 미국으로 왔어요. 그 목숨을 걸고 왔어요. 그 다음 해 천육백이십일 년에 수확을 해서 감사 예배했는데, 이게 추수감사절의 유래입니다. 백이 명이 도착해가지고 절반 정도가 추수감사 예배할 때 죽었어요. 그리고 수확도 뭐 변변치 않았고, 그럼에도 하나님의 인도에 감사해서 감사 예배했는데, 이 감사 예배가 지금의 추수감사절이 되었습니다. 어, 성경에 어, 없는 어, 절기라도 성경의 정신에 기초한 절기라서 저는 좋다고 봅니다. 청교도란 말은 어, 이 청은 어, 뭐 청결하다, 순수한 믿음을 추구한 사람인데, 사람들이 비꼬아서 한 말이 청교도입니다. 그 사도행전을 보면은 그 그리스도, 예수를 그리스도로 믿는 사람을 그리스도인이라 했죠. 우리나라 같으면 예수쟁이. 이게 이제 청교도란 말입니다. 근데 이들이 영국 국왕이 교회를 자기 걸로 만들려고 했어요. 자기가 교회 대장이래요. 말도 안 되는 소리죠. 근데 여기에 뭐 야합한 교회도 있지만 많은 성도들이 국교회에 들어가기 싫어했어요. 그래서 믿음의 자유를 찾아서 배를 타고, 그 유명한 메이플라워 배를 타고 신대륙으로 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나라를 이제 세웠어요. 뭐 그 과정이 뭐 쉽지 않은 거 아시죠? 근데 그 어, 청교도가 세운 나라, 어, 그 이념들이 민주정치의 기초가 됩니다. 그 청교도들은 지식인이 많았습니다. 정치를 비롯해서 사회 문제에 대한, 또 과학에 대해서도 관심이 많은 지식인들이 많았어요. 그래서 어, 지금의 저 미국의 어, 건국, 어, 건국의 아버지들이 된 겁니다.
믿음으로 인해서 조롱을 받은 이 청교도라 이 이름이 지금은 미국의 영광스러운 역사에서 주인공이 된 거죠. 실제 그 청교도들은요, 중산층이고 도덕성이 높고요. 그리고 성경에 철저하려고 하는 복음주의적인 입장을 가졌고요. 이 사람들의 그 역할이 이제 나중에 나라 세우고, 그리고 그렇게 세워진 나라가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온 세계 선교사들을 보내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미국의 청교도가 미국 건국의 기초가 되었다는데 지금은 좀 다르죠. 지금은 미국의 청교도의 그런 색깔 가진 성도들이 많지 않습니다. 다 변질이 되었어요. 트럼프 지지하는 남부 기독교인들, 이제 그 사람들이 주로 청교도 정신을 가지고, 어, 가지고 있다기보다 이제 청교도를 지지하는 거죠. 그 뭐 지지하는 거하고 실제 모습은 다르죠. 그 뒤에 이 청교도가 이제 남아있는 청교도, 영국에 남아있는 청교도이 이제 영국 정치에 많이 개입이 됩니다. 이제 힘을 길러가지고 나중에는 의회를 뭐 잡아가지고 크롬웰이라는 사람은 호경이 돼가지고 무자비하게 통치합니다. 자, 이런 거 보면, 어, 이런 청교도라 해도 권력을 잡으면 안 좋은 정치를 할 수 있다. 자, 결국은 이 청교도, 이 뭐 파, 혹은 어, 교단, 교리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고 그 사람이 어떤 믿음인가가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우리 성도들 사회에서 리더가 되는 성도들은 잘하셔야 합니다. 안 믿는 사람들은 여러분의 언행을 통해서 아, 뭐 교회가 이렇다 저렇다 판단해요. 크롬웰이 죽고 난 뒤에 찰스 일 세의 아들 찰스 일 세가 사형당했어요. 혁명에 의해서. 그런데 찰스 이 세가 크롬웰이 죽고 난 뒤에 다시 왕이 되었어요. 왕정 정치가 복귀된 겁니다. 이 사람들이 뭐 크롬웰보다 청교도 이 사람들보다 왕이 더 낫다 한 겁니다. 참 아이러니죠.
성도님들, 교회와 정치, 성도와 정치의 문제에 좀 어, 깊은 어, 지식이 있어야 합니다. 그리고 교회는 정치에 무관하면 안 돼요. 성도는 우리가 살고 있는 사회, 정치, 경제, 사회 문화에 관심을 가지고 역할을 해야 합니다. 안 그럴 것 같으면 그 교회당에 뭐 모여가지고 예배만 하고 끝나는, 그리고 나가서는 뭐 세상 사람처럼 사는 거죠. 그 미국을 세운 이 청교도들이 이제 종교와 관련해서 종교의 자유를 이야기했어요. 그 기독교 국교를 만들지 않았다는 걸 유념하세요. 기독교 국교 만들지 않고 모든 종교의 자유를 구축했어요. 그 왜냐? 나중에 어떤 정부가 이제 세워지면 혹시나 교회를 핍, 핍박할까봐, 영국 국교회처럼 교회를 핍박할까봐, 그래서 종교의 자유를 둔 겁니다. 어, 이 번 구약의 이스라엘은 절기들을 지켰습니다. 본문에 삼 대 절기 외에 다른 절기들도 지켰습니다. 그러나 지금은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면서 주일을 지키고 있습니다. 추수감사절은 특별히 한 해 동안의 은혜에 감사하여 지키는 절기로 하나님께 감사하는 예배합니다. 성경적인 감사 예배에 대해서 말해보세요. 앞에 그 일 번에 그 문제에 하나님이 당신에게 주신 은혜들을 말해보세요와 함께 연결해서 말씀을 드리겠어요. 어, 감사하려면은 어, 내 인생을 돌아봐야 감사가 되죠. 막연하게 성경에 어, 있는 그 구절 감사하래서 감사가 되지는 않죠. 그렇게 감사하면 뭐 매너상 돈 얼마 넣어가지고 감사헌금이라 하고 드리죠. 그런 헌금 하나님이 안 받으십니다. 교회 재정에는 좀 도움이 될지 몰라도 또 크게 도움도 안 되고, 감사는 내 인생을 돌아봐야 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사건들, 이제 그 사건들을 내 인생에서 볼 수 있어야 해요. 이게 우리나라 명절하고 성경의 명절, 명절과 절기는 같은 말이에요. 어, 절기가 다른 그 기원이고 다른 내용을 가집니다. 성경의 절기는 하나님께 감사 예배를 드리는 거예요. 레위기 이십삼 장에는 감사 예배하는 그 제물도 자세하게 나와요. 우리 절기를 통해서 그 하나님, 하나님의 도우신 손길을 잊지 않고 어, 감사하고 또 이 절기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시는 완전한 나라, 완전한 절기를 소원하는 겁니다. 유월절, 뭐 유월절로 출애굽했지만은 아직 하나님 나라가 완성된 거 아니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싸워서 이겼지만 완전히 이긴 게 아니죠. 또 다윗이 왕국을 세웠지만 완전한 왕국이 아니죠. 이런 절기, 성경에 이스라엘의 큼직큼직한 역사는 하나님의 완전한 나라를 바라보게 합니다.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이루어지는 그날을 소망하는 거예요. 특히 추수감사절은 구약의 맥추절, 맥추절 혹은 칠칠절, 칠칠절이란 건 칠칠사십구, 초실절 다음 날부터 오십 일째를 맥추절이랍니다. 이때가 밀과 보리 수확하는 거예요. 초실절은 처음, 처음 열매 수확해서 감사하고, 맥추절은 이제 거의 마지막이죠. 한 해 수확에 대해서 감사드리는 절기예요. 성경의 모든 절기는 다 하나님과 연관됩니다. 그리고 우리가 지금 주일을 지키죠. 이 주일은 구약의 모든 절기의 완성입니다. 완성이죠. 어, 능력이에요. 주일은. 주일 자체가 능력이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을 기념하는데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기념하는 그것만으로도 부활의 능력이 주일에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렇게 유월절, 초실절, 뭐 오순절, 나팔절, 속죄일, 초막절, 이런 성경의 내용이 주일에 다 담겨져 있다. 그래서 추수감사절 해서 뭐 다른 요일에 지키는 게 아니고 주일로 지킵니다. 모든, 모든 절기는 주일에 있다. 그러니 우리는 주일에 모든 절기의 내용을 담아야 합니다. 유월절에 어린 양을 기념해야 되고, 또 어, 첫 열매 감사하고, 또한 마지막 열매 감사하고, 또한 하나님께 나아가 나팔 불면서 나아가고 죄 사함 받고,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 초막에 들어가는 겁니다. 그 성경적인 감사 예배는 어, 출애굽기의 본문 그 첫 구절과 십사 절과 십칠 절에 나오는 말씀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오는 겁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겁니다. 그리고 어, 하나님 말씀 지키는 거고요. 어, 그러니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딱 하나님께 뭐 제물을 드리기보다 어, 드린 것보다 더 우선 어, 자신을 드려야 해요. 그리고 빈손으로 나아가는 거 아닙니다. 뭐 하나님이 돈을 바라니 안 바라니 그런 말 하지 마시고, 어, 하나님이 주신 은혜에 감사하면 감사하는 행위가 있어야죠.
그게 예배요. 또 하나님께 드리는 구약 같으면 제물이고 지금은 헌금입니다. 삼, 삼 번 오순절은 구약의 맥추절의 다른 이름입니다. 예수님이 하늘로 올라가신 후 제자들이 기도에 전혀 힘썼는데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했습니다. 유월절에 죽은 예수님이 초실절에 부활하시고 오순절에 성령이 강림하신 겁니다. 추수를 감사하는 오순절에 성령이 감사, 강림하심으로 초대교회는 시작되었고 지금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오순절의 사건은 계속되고 있다면 우리는 성령을 받고 성령 충만해야 하는 겁니다. 지금 당신은 어떤가요? 사실 이런 질문, 질문이 뭐 매번 티씨비에스에서 반복되고 있죠. 이렇게 반복되는 거 그만큼 중요하다는 거죠. 뭐 했던 말 또 한다 식으로 잔소리로 듣지 마세요. 얼마나 중요했으면. 예수님도 했던 말씀 또 하고 또 하고 그러잖아요. 성경으로 처음에 창조 이야기 끝에 새로운 창조 이야기 반복되잖아요. 그런데 이 반복이 이게 이제 의미심장한 게 시간이 다른 반복이죠. 어제 이야기고 오늘 이야기 말은 같아도요. 내용이 다를 수 있어요. 시간이 달라진 거예요. 그러니 반복이 되어지면 그 시간이 지나면서 반복이 되어진다는 거는 우리에게 무슨 일이에요. 하나님이 우리의 반응을 보시고 우리를 결산하시는 겁니다. 이 오순절 사건은 이제 성령이 강림한 것이죠. 그냥 강림했나요? 제자들이 말씀을 따라 기도했어요. 다 기도했어요. 전혀 기도에 힘썼어요. 누구도 잔소리 하지 않았어요. 지금 이렇게 우리가 교회 모여서 기도하라면 여기에 우리 성도들, 특히 남자들 죽으려고 할 겁니다. 뭐 이러려고 교회 다니나 어쩌고 저쩌고 막 그렇게 떠들겠죠. 오순절은 초실부터 오십 일 되는 때를 했는데 열매, 열매에 대한 감사합니다. 근데 이날에 어, 성령이 강림했다. 놀랍지 않습니까? 제자들이 예수님을 따라다니고 그리고 예수님 올라가신 후 그건 열흘 동안 전혀 기도에 힘쓴 거예요. 자신을 하나님께 드린 거 아닙니까? 그리고 그들에게 성령을 부어주신 거는 이 제자들을 받으신 겁니다. 이 제자들은 열흘 동안 늘 예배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이들은 하나님께 자신을 드린 겁니다. 오순절에, 어, 오순절의 진짜 열매는 이 성도들인 겁니다. 지금도 오순절은 계속되어야 되죠. 그죠?
음, 어떻게 우리가 말씀을 지켜 행하여 성령을 받음으로 하나님께 추수에 감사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교회 다니면서 어, 말씀을 안 지키고 성령을 받지 않은데 추수감사가 무슨 추수감사겠습니까? 말이 그렇지. 성도님도 우리 교회 다니면서 말장난도 하지 말고요. 빈말도 하지 맙시다. 성경에 우리에게 말씀하는 바 이걸 우리가 잘 생각하고 이 말이 능력이 되고 언젠가 어, 이루어지는 그런 사건이 되도록 합시다. 그리고 한 해 돌아보시고 하나님께 감사할 거 그거 하나하나 이야기하세요. 뭐 감사할 게 있나 없나 하는데 아직 인생을 몰라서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몰라서 그래. 우리 인생 하나님 없이는 이렇게 교회 못 옵니다. 어, 와가지고 날라리처럼 예배를 잘 하든 못하든 그래도 여기까지 온 거 하나님이 아니면 여기까지 올 수 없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뭐 일해서 돈 버는 그 돈 하나님이 내게 주신 선물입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들이었다. 아예 안 믿는 사람도 주시는데. 근데 그 사람들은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잖아요. 그럼 그들과 똑같이 할래요? 우리는 하나님을 믿으니까 주신 하나님을 알고서 감사하는 거죠. 답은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당선되면서 세계 정치와 경제, 군사 문화가 요동치고 있습니다. 어느 나라 대통령이든 처음에는 장밋빛 전망을 제시하지만 끝날 때는 잿빛이 되는 일이 반복되고 있습니다. 누가 지도자가 되든 세상은 기울어진 운동장처럼 한 곳으로 기울면서 마지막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기울어져 가는 세상에서 균형을 잡고 믿음으로 살아야 하는데 어떻게 하면 될까요? 어떻게 하면 될까요? 기울어진 운동장이라는 이 개념이 요즘 많이 유행하는데 어느 한 방향으로 흘러가는 겁니다. 어느 한 방향으로 기울어졌을 때 그 기울어진 방향으로 이렇게 쭉 내려가죠. 그걸 치고 올라가려면 힘 많이 듭니다. 세상 기울어지는 곳으로 우리도 갈래요? 가면 안 되죠. 지금 이 세상이 기울어진 쪽은 어, 시간적으로는 마지막을 향해 가고요. 그러나 정신을 보면 어, 흔히 말하면 자유, 자유주의 혹은 좌익의 이념 쪽으로 흘러갑니다. 예전처럼 예전과 같은 그런 자유와 평등의 문제 이런 거하고 다른 자유예요. 예를 들어서 뭐 동성애. 옛날 그 자유평등할 때 동성애 자유는 이야기하지 않았죠? 그 동성애 자유하면 미쳤다 그러죠. 근데 요즘은 동성애 자유를 뭘 하면은 동성애 자유를 비판하면 미쳤다 그래. 완전히 달라졌어요.
그러니까 이 이념이요. 사회가 나아가는 방향이 목적인데 이 이념으로 사람들이 다 장악이 되어 있어요. 이천 년대 그 전에 이념은 자본주의, 공산주의 뭐 그런 이념이었는데 뭐 자본주의가 또 민주주의가 승리했죠. 근데 이후로 뭐 수정공산주의, 네오막시즘 혹은 사회주의 뭐 이런 게 등장하면서 기존의 자본주의, 민주주의를 흔들어 놓기 시작했어요. 정면으로 부딪히면 지니까 자본주의를 이렇게 꼬아가지고 민주주의를 꼬아가지고 제가 꼬아놓은 그 도구가 문화입니다. 문화전쟁이에요. 어, 지금 뭐 트럼프 되면서 이슈가 되는 정치적 올바름 이런 겁니다. 뭐 우리가 올바른 걸 추구한다. 그 올바른 게 뭐고 뭐 편견이나 차별이 없는 그런 정책을, 그런 사회를 지향한다, 추구한다 하는데 말만 들으면 좋죠. 못된 사람들 특징은 말 잘해요. 편견과 차별을 혐오한다. 말 좋죠. 그러면서 이제 한센병, 지금 한센병이라 하죠. 그 문, 옛날에 문둥병이라 했죠. 문둥병이라 말하면요, 혐오한다고요. 법에 걸린대요. 말하지 뭐, 뭐 지금 뭐 동성애 어, 뭡니까? 뭐 차별금지법입니까? 그런 그 포괄적인 그런 차별금지 이런 거 해놓으면요, 언어 문제예요. 말 함부로 못해요. 한센병을 문둥병자로 하고요. 어, 뭐, 눈장애인을요, 눈병신 혹은 속의 맹인이라면요, 잡아가요. 뭐 잡아가든지, 아니면 뭐 벌금을 매기든지. 또 뭐 흑인을 흑인이라 말하면 여자를 또 여자라고 부르면 안 된대요. 미친 사회예요. 그리고 뭐 우리 벙어리 장갑 그러죠. 벙어리. 그런 말 쓰면 안 돼요. 그런 걸 차별이라고 한답니다. 말도 안 되는 사실과 직관에 따른 이런 말들을 다 차별로 보는 거예요. 뭐 미국에서는 흑인을 뭐 흑인이나 블랙 피플이라고 이러죠. 근데 백인은 뭐랍니까? 화이트 피플이라 해요. 근데 백인에 대해서는 차별이 아니고 흑인에 대해서 뭐 흑인이라 블랙 피플이라면 그러면은 차별을 한다 말합니다. 이 피씨 하는 사람들은 피씨요. 정치적 올바른 이쪽의 사람들은 정말 뭔가 꼬아져 있어요. 그리고 이런 것들이 희한하게 이제 이 언론에 많이 들어가 가지고 희한하게 기자들이 이런 걸 추구하네요. 보세요. 동성애 문제 보세요. 기자들 쓰는 거 보세요.
자기들은 동성애자 싫어하면서 동성애 지지하고 옹호하는 그런 걸 써요. 왜 그러냐니까 이들이요, 뭐 어설픈 지식인이라 그렇습니다. 지식인은 지식인데 어설픈 지식인입니다. 어설픈 지식이란 것은 지식은 지식은 정보로 들어와 있는데 이, 이 지식인의 책임이란 거는 사회가 올바른 방향으로 가게 하는 게 지식인의 책임이에요. 근데 올바름이 뭔지에 대한 오류가 있는 겁니다. 그래서 어설퍼요. 이들의 주장은 현실과 동떨어진 주장을 해요. 그래서 산에 한번 보세요. 그 뭐 태양광 뭐 만든다고요. 산을 막 다 깎아가지고 태양광 만들어 놓고는 또 쓸모가 없다고 또 치운다 그러네요. 뭐 환경 뭐 이야기하고 하는 있죠. 환경 조심해야죠. 오염을 시키면 안 되죠. 근데 그런 것을 하나의 이데올로기로 만들어가지고 다수의 사람들을 불편하게 하고 다수의 사람을 악인으로 낙인 찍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은 뭐 성소수자, 무슨 소수자, 무슨 소수자, 무슨 소수자. 그럼 다수자는요? 성경은 뭐라 할 것 같습니까? 성경은 그런 식으로 성소수자 뭐 편을 들고 얘기하지 않아요. 성경에서의 소수자, 약한 자, 가난한 자는 다른 개념입니다. 이들은요, 다른 사람에 비해서 더 약하고 아프고, 그리고 이들에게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들이에요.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 하나님이 필요한 사람이에요. 간음하다 잡힌 여자 보고 예수님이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정죄하지 않는다 그랬어요. 그런데 그 다음 하신 말씀이 이제는 다시는 죄 짓지 말라 그러셨어요. 우리가 뭐 동성애자를 정죄하고 이러지는 않아요. 사실 저는 동성애자 봐도 동성애자가 차별하고 뭐 왕따시 그러지 않아요. 그래서 동성애자 저 몇 번 제가 접했거든요. 그리고 지금 이 교회에서도 그렇고요. 예전에도 그렇고 동성애자 있었거든요. 내가 한 번도 이야기하지 않았어요. 그러나 동성애자 있다가 나갔는데 왜 나간지 아세요? 동성애에 대해서 정죄, 그 정죄하는 성경의 구절을 이야기해요. 동성애자를 정죄하는 게 아니고요. 동성애를 정죄하는 겁니다. 이거 확실해야 돼요. 그러면은 지가 진짜 하나님을 믿으면은 말씀을 따라 회개하고 돌아서야죠. 그 자기 마음대로 안 되면 엎드려서 도움을 청하든지. 근데 그러지는 않고 자기의 죄악을 합리화시키면서 그러면서 교회 보고 사랑이 있냐 없냐 그럽니다.
하나님 보고도 그러죠. 사랑이 있냐 없냐. 그러니까 지들끼리 만들었죠. 하나님. 자기들이 만든 하나님. 걸어놓고 자기들끼리 교회 만들고 세상이 이렇습니다. 이렇게 기울어져 갑니다. 성도님들. 특히나 사회생활 하는 우리 성도들, 여러분 지식인 아닙니까? 좀 성경적인 지식을 확실히 가집시다. 그 성경적인 지식이나 해서 고리타분하고 고지식하고 그런 지식 아니고요. 이게 진짜 균형 잡히는 지식입니다. 균형이라는 게 뭐예요? 이 차가요, 균형이 잡혀 앞으로 가죠. 균형이 안 잡히면 차가요, 좌로 우로 뒤집어져요. 이 균형을 앞으로 가는, 가게 하는 힘입니다. 이 지식이 교회 필요한데 교회 성도들이 정말 성경도 모르고요. 그리고 성경을 모르니까 이 사회 지식에 대한 통찰력, 통, 통합하는 혹은 통섭하는 이런 능력이 안 된 거예요. 그러니 뭐 목소리 큰 사람 따라가죠. 그러지 맙시다. 늘 주 안에서 늘 평안하고 하나님께 감사하고 그 믿음으로 끝까지 살아가는데 좌우로 치우치지 말고 끝까지 믿음으로 살아갑시다. 또 오늘 추수 감사주일이니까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는 믿음 가지시고 그 감사가 빈말이 아니고 진심이 되기를 바랍니다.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의 말씀 읽고 들었으니 우리 성도들이 다 주의 말씀에 서서 말씀을 순종하게 하시고 또 순종할 때에 성령을 부어주시어 이 마지막 때에 이기는 자가 되게 하소서. 추수감사절에 인생을 돌아보고 역사를 돌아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하여 감사하여 하나님께 감사, 찬송과 헌물과 인생을 바쳐 끝까지 믿음으로 살게 하소서. 감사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